바로 오늘 아침에 나온 기사고요. 시총 3조 달러 바짝 다가선 애플, 2년 내에 4조 달러까지 간다라는 제목의 기사인데, 말 그대로 현재 세계 시총 1위인 이 애플이 시가총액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최근 애플에서 MR 헤드셋을 출시한 바가 있는데 추후 메타버스 플랫폼에 맞게 이 VR에 조금 더 초점을 두고 앞으로 많은 제품이 디자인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 말은 메타버스 산업군 자체가 애플에게 있어서도 꽤 매력적이고 발전 가능성이 크다라고 해석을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메타버스 대장 코인인 이 샌드박스 또한 앞으로 산업 추세에 따라서 가격 상승은 필연적으로 따라와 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샌드박스 최근에 이전 저점 살짝 갱신해주면서 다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전형적인 double bottom 추세 전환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점이 깨지지 않는 한 이런 식의 ABC 상승이 앞으로 나와줄 거고요. 그렇다고 지금 바로 여기서 올라타기에는 이 조정이 끝났다라고 100% 확신을 할 수도 없고요. 그리고 혹시 만약에라도 비트코인 지금부터 꺾이게 되면서 이전 저점 다시 이탈하게 되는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라면 곧 나와줄 안전한 자리에서 진입을 해볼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자리 말씀드리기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12일 월요일 저녁 9시 22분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매수신호 답장 남겨드렸고요. 코인은 솔라코인 추천드렸고 매수가 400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는 500원에 비중은 50% 들어가라 라고 이렇게 신호를 남겨드렸습니다. 매수 근거 보겠습니다. 4시간 봉 기준 이전 저점 이탈 시 상승 divergence 걸릴 확률 매우 높은 자리입니다. 따라서 저점이 뚫리는 지점인 400원에 매수 걸어놓고 첫 번째 저항대에서 전량 매도할 예정입니다. 매수 체결 시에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 라고 신호를 드렸는데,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4시간 봉 기준으로 제가 13일 이때 기준으로 신호를 드린 거고요. 만약 이전 저점을 이탈하게 됐을 때 가격 저점이 이렇게 내려가고 RSI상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4시간 봉 상승 divergence를 걸릴 거를 예상을 했고요. 그래서 이전 저점 뚫리는 400원 기준으로 매수 신호를 드렸고, 1시간 봉 기준으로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13일 오전 8시에 신호를 드렸고요. 그리고 15일 새벽에 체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저항대에서 전량 매도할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상대로 이 지점부터 이렇게 올라오게 됐을 때 이전 매물대를 전 첫 번째 저항 라인이라고 봤고요. 그 매물대 하단 부근인 500원대에 매도를 걸었기 때문에 조금 전 기준으로 전량 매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 정도 다들 수익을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솔라코인 이외에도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200% 수익까지는 홀딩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해당 코인 매수 타점에서 다 같이 지금 대기 중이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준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부담 없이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실시간 대응 꼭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샌드박스 지금 타점을 잡는다라고 했을 때 어차피 앞으로 이렇게 ABC 상승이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그 A 파동이 최소 이전 저항 부분, 이전 매물대 부분까지는 반등이 나와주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 반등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그 조정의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다 같이 한번 매수를 들어가 볼 예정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손절은 당연히 이 분석 자체가 틀렸다라는 것이 확정이 되는 순간, 바로 이 A 파동의 저점이라고 간주했었던 이전 저점이 뚫리는 순간 손절을 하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예측이 틀려가지고 잃게 되는 손해의 크기보다 예측이 맞았을 때 얻을 수 있는 수익의 비, 즉 손익비 측면에서도 너무 좋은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건 이제 내년에 있을 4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지금 앞두고 있는 시점에 이제 조만간 방금 말씀드린 좋은 매수 타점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요, 앞으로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승장으로 나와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이랑은 느낌이 많이 다를 겁니다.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앞으로 사놓고 최소 1년 정도는 홀딩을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의 자리가 오게 되면은 그 가격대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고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 주진 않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의 가격대는 가격 조정을 급하게 주고요, 급등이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그 찰나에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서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거고요. 사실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고 있는 다음 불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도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요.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도 역대 최고점 약 10,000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대에 최소 20배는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2000% 이상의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앞으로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보시면은 샌드박스 시가총액이 1조 원 정도예요. 결국에는 이게 얼마의 수급을 밀어넣었을 때 최소한의 상승폭은 그 시가총액이 낮으면 낮을수록 적은 수급만 몰려도 급등은 쉽게 쉽게 나와준다라는 건데, 이 정도면 어떤 느낌이냐면요, 밈코인인 시바이누 시가총액이 5조 원 정도예요. 그에 비하면 5분의 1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덩치이기 때문에 추후 불장에서 똑같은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더라도 최소한 밈코인인 시바이누보다 5배는 더 수익적인 코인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전 고점을 뚫는다라고 했을 때 어디까지 올라갈지, 최소한 어디까지 올라갈지 본다면은 최소 이 최고점에서 최저점까지 피보나치에 1.618배, 약 17,000원 부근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 준다라고 봐야 됩니다.
자, 근데 어차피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안 할 사람들은 어차피 안 해요. 결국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이 샌드박스라는 코인이 예전에 몇백 원대부터 10,000원 넘게까지 올라갔던 것처럼 지금 500원 부근에서 이전 고점 10,000원 뚫고 진짜로 17,000원, 심지어 20,000원 이상까지도 올라갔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지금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근데 어차피 이게 모두가 다 같이 수익 볼 수는 없어요. 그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렇게 행동하고 실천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중에라도 이렇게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10년 전에 비트코인을 사놨던 사람들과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특히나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보셨다라고 한다면 다가오는 다음 불장에서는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게 아니지만 문자 주셨을 때 저희가 1대1로 유능한 트레이더분들이 다 계좌 상태 점검해드리고 최대한 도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단체방에서는 수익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신호까지 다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너네 돈도 안 받으면서 왜 그렇게까지 해주냐면서 일단 이게 공짜니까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건 결국 투자예요. 결국에는 누군가가 사주는 만큼 가격이 올라가는 단순한 시스템을 갖고 있잖아요. 지금 저희 카카오톡 단체방 인원이 1,500명 인원이 꽉 찬 방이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마지막 방에는 200분 정도 들어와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방을 마지막으로 추가 개설은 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그 소통방에 계신 한 분 한 분 담당해주시는 담당자가 다 있기 때문에 그 모든 분들의 대략적인 시드를 저희가 다 체크를 미리 해놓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면은 저희가 어떤 코인에 비중 10%만큼 매수 들어가세요 라고 신호를 드리게 되면은 그 코인에 얼마만큼의 매수 수급이 쏠릴지 우리 인원들만 보더라도 어느 정도 대충은 알고 간다라는 거예요. 그럼 만약 이 3,000명이라는 사람이 한 사람당 100만원씩 투자를 했을 때 그 특정 코인에 30억이라는 수급이 쏠릴 거라는 건 저희는 미리 알고 가는 셈이에요. 그러면은 이 코인이 만약 시가총액 300억짜리 코인이었다라고 한다면 30억의 수급이 들어온 셈이니까 최소 10% 정도는 이론적으로 올라가야 되지만 보통 이런 경우에는요, 중간중간 개개인들의 매수세들도 엄청 많이 붙기 때문에 최소 20%에서 30%까지 수익은 무난하게 나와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 매수 수급을 알고 있더라도 100% 무조건적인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린 대로 이런 기술적인 자리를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처럼 코인 시장에서 그래도 꽤 유명한 트레이더 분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팀으로 다 같이 매매하는 시스템을 만든 거고요. 이런 거를 은행에서 해주는 게 바로 은행에 있는 펀드죠. 불특정 다수의 돈을 한 군데 몰아가지고 운용을 해준다라는 점에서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이 가상자산을 일임해가지고 운용을 해주는 거에 대해서는 법적인 제도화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추후 2025년도 25년도에 법적인 안정화가 된다라고 했을 때 저희가 실제로 가상자산 운용사 설립을 계획을 하고 있고요. 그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무료로 운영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게, 잠깐 비트코인 차트를 설명드리자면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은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누가 과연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저희처럼 수익을 보는 사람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를 수도 있을 법한 정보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를 구독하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굳이 내 돈 나가는 거는 지금 보내시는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 저희가 그때 가서도 돈 달라고 안 합니다. 그냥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부담 없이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